무주군이 공공형 계절근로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유관기관과 손을 잡았습니다. 동학농민혁명기념제가 오는 십일일 정읍 기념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우리 지역 소식 임홍진 기자입니다.
무주군은 구천동 농협과 공공형 계절근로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예산과 정산, 평가 등 행정적 지원에 적극 나서며 제때 일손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무주군은 연말까지 공공형 계절 근로자 백 명을 유치해 농촌체험 휴양마을 등지에서 숙식을 하며 과수농가와 시설원예 농가를 돕도록 했습니다. 또한 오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계절 근로자들의 관리 인건비와 임상병리 검사료 등을 지원해 안정적 지역 정착과 근로가 이루어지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농번기에 필요한 인력이 제때 확보되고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인 오는 십일일 정읍 동학농민혁명 기념공원에서 기념제가 열립니다. 혁명 백삼십 주년을 기념해 전국에서 모인 단체들은 기념공원 사발통문 광장에서 만장 깃발을 들고 선언문을 낭독하면서 천팔백구십사 년 당시 농민군 승리의 상황을 재현하며 추념합니다. 또한 시민과 풍물패, 문화예술인 등 오백십일 명이 행진과 플래시몹 등 행사 등을 펼칩니다. 남원시가 청년마루에 입주해 창업할 네 팀을 오는 이십 일까지 모집합니다. 시는 최종 선정된 창업자에게는 회의실 등 업무시설 제공과 함께 역량 강화 교육, 맞춤형 멘토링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대상자는 십구 세 이상 사십오 세 이하 예비 창업자이며 다음 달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